영국을 비롯한 유럽 일부 국가에서 원숭이두창 바이러스 확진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5월 말을 기준으로 미국과 유럽, 중동 13개국에서 확진자와 의심 환자가 동시다발적으로 발견되고 있는데요. 원숭이두창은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1958년 처음 발견됐으며 천연두와 비슷한 증상이 실험실 원숭이에서 발견돼 이 같은 이름이 붙게 됐습니다. 대부분 설치류나 원숭이와 접촉했을 때 감염되고 사람 간 감염 사례는 극히 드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인간 감염 사례는 1970년 콩고에서 최초로 확인됐습니다. 원숭이두창 바이러스는 주로 호흡기, 점막 등을 통해 전파됩니다. 또한 체액이나 병변에 대한 직간접적인 접촉으로 감염될 가능성도 있는데요. 바이러스 감염 초기에는 발열, 두통, 근육통, 피로감 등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며 하루에서 사흘 정도가 지나면 피부에 발진이 발생합니다. 발진은 얼굴에서 시작돼 몸 전체로 퍼집니다. 통상 수주 내에 회복하지만 중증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대부분 증상이 나타나기 전 1에서 2주, 최장 3주의 잠복기를 거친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최근 집계한 수치에 따르면 원숭이 두창의 치사율은 3에서 6% 내외라고 합니다. 현재까지 효과나 안전성이 입증된 치료법은 없는 상태지만 연구기관에 따르면 천연두 백신이 85% 정도 예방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원숭이 두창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거리두기가 최선입니다. 바이러스 감염 위험이 있는 동물과의 접촉은 피하고 직접 동물을 만지지 않더라도 침구류, 접촉 물질 등에 의해 간접적으로 바이러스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의심 증상이 있거나 감염 위험이 발견됐다면 즉각 격리 조치를 취해야겠습니다.